집을 지금이라도 팔아야 하나 아니면 이참에 갈아타야 하나. 요즘 밤잠 설치시죠? 시장에는 시세보다 수억 원 싼 초초초 급매가 쏟아지는데 거래는 안 되고 반대로 똘똘한 한 채 잡겠다는 눈치 싸움은 치열합니다. 지금 시장 그야말로 대혼돈입니다. 딱 하나만 기억하세요. 바로 오월 구일입니다. 다주택자 양도세 중과 유예가 끝나는 날입니다. 정부에서 며칠 전 새벽에 아주 강력한 메시지를 던졌죠. 버티는 것보다 파는 게 이익이다. 똘똘한 한 채 갈아타기 이번엔 안 통한다. 정부는 세금 혜택 연장 절대 없다고 못 박았습니다. 그래서 다급한 매물들이 쏟아지는 건데 섣불리 움직이지 마십시오. 지금은 무리해서 빚낼 때가 아니라 오월까지 관망하며 현금을 지킬 때입니다. 집값도 걱정이지만 당장 먹고 사는 게 더 문제입니다. 어제 발표된 통계 보셨습니까? 우리 오십오 세에서 육십사 세 고용률이 사상 처음 칠십 퍼센트를 돌파했습니다. 열 명 중 일곱 명은 은퇴 나이에도 매일 출근한다는 얘기입니다. 여유로워서가 아니라 생활비 벌고 자녀 뒷바라지 하느라 생계형으로 내몰린 게 현실입니다. 이제 평생 현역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가 되었습니다. 부동산 거품은 꺼지고 있고 정년은 사라지고 있습니다. 이럴 때일수록 중심 잃지 마시고 냉정하게 대비하셔야 합니다. 오늘 정보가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